절반 정도 가격의 엔진오일 교환이나 소모품 교환을 할 수 있다.
덜덜거려라고 치면 되나요?
덜덜이라고 치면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이름은 없는데 제가 받아왔습니다. 아, 빨리 가주세요.
우리가 만들어서 요거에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그게 아니면 차라리 제 의견은 네, 네. 마이크 먼저 드릴게요. 네, 마이크 차셨으니까 우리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펫추친 티에프에서 서비스 기획과 운영을 맡고 있는 한범희 매니저입니다.
네, 나갈까요?
네?
나갈까요?
아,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아, 근데 안에서 찍으면 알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요?
나가라 할게요. 아니, 진짜 미팅 나가서 할 수 있나요?
아, 저희 나갈까요?
네.
아, 나가서 할게요.
네.
실세입니다, 실세.
실세예요.
어, 나가라면 나가야지.
죄송합니다. 부장이신가 봐요.
아, 아닙니다. 제가 지금 아무래도 전반적인 더카펫 사업의 영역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좀 제 말을 잘 들어주세요.
아, 일 잘하는 형이죠 뭐. 아, 그 더카펫이라는 게 어떤 거예요?
더카펫은 수입차 고객을 위해서 만들어진 앱이고요. 보증이 끝난 수입차 고객들이 차량 관리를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저희가 그런 페인 포인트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서비스가 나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왜 수입차만 하는 거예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공급자와 소비자의 정보의 격차가 일반 국산차보다 상당히 더 많이 벌어져 있는 대표적인 레몬마켓인데, 저희가 그런 공급자와 소비자의 지식의 격차를 최대한 좀 줄이는 서비스를 내면은 가치 있을 거라 판단해서 수입차를 먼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하려면 좀 필요한 역량? 뭐가 있을까요?
요약하자면은 generalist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에 어느 정도의 이해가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다른 부서나 다른 회사와 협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어플이 나온 지 얼마나 됐나요?
어, 공식적으로 런칭을 한 거는 올해 사월 일일입니다.
만우절을 나오셨나요?
네, <laughs> 만우절날 했습니다. 예.
거짓말처럼 나온 어플.
<laughs> 거짓말처럼 좋은 어플입니다. 예.
근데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저희 팀이 영어 이름을 쓰면서 좀 자유롭게 소통을 하다 보니까 약간 어린데도 편하게 좀 말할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되게 공간이 되게 심플하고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공간을 이렇게 배치한 이유가 있나요?
네네. 저희 팀은 아무래도 회의하는 빈도나 같이 좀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힘이 있어서 저희는 따로 저희 팀만 방을 구성해 주셔가지고 회사에서 이렇게 방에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공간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별게 없긴 한데, 아, 일단 여기 저희 물티슈 있고요.
어.
네, 이거 저희가 만든 건데 저희가 저희 영업 해주시는 분들이 정비소에 방문하실 때 뭐 한두 개씩 들고 가시면은 정비사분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거고요.
네.
어, 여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를 보면 어, 이건 술, 이거는 저희 더카펫 테이프인데 저희가 정비소에 뭐 박스를 포장할 때 이 테이프를 꼭 붙여서 보내게끔 만들어 놨고요.
네. 아.
이거는 저희 팀 후리스 다 같이 같은 옷을 입고서 약간 같은 곳을 바라보자 라는 의미로 좀 만들었고, 이 바람막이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안 입으신 거 보니까 같은 곳을 오늘은 안 보시나 봐요.
네, 살짝 부끄러워서 제가 올해 받은 상장도 있습니다.
어.
제 이름은 없는데 제가 받아왔습니다. <laughs> 저기 보면은 저희가 하고 싶은 일 아니면은 해야 될 일을 그냥 생각날 때마다 포스트잇에 적어가지고 좀 붙여놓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붙여놓은 것들이 개발이 되면은 바로 떼서 버리고, 그리고 여기는 당장 해야 될 것, 뭐 여기는 생각나는 것들 정리하는 공간이고요.
집에 갈 때 이따 이거 하나 주시면 안 돼요? 갖고 싶은데. 아시죠? 이런 거 개인 판단하는 거.
그거 굉장히 좀 비싼 물티슈라서, 네.
안 된다는 거죠?
네네.
카펫 어플의 차별성, 특장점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아, 굉장히 많은데 제가 말로 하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좀 나가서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저희 모바일 정비명세서 기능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정비소에서 정비명세서를 보낼 때 워드로, 엑셀로 작성해가지고 고객한테 인쇄해서 주는 방식이라면은 저희는 시스템에서 버튼 한 개만 누르면은 카톡으로 보낼 수 있게끔 기능을 좀 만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소모품 교환 주기 관리예요. 예를 들어 오늘 엔진오일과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을 했다면은 고객님의 차량에 맞춰서 언제 교체를 하고 또 언제 수리를 받아야 되는지 자동으로 연동되게 하는 시스템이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 카펫 앱에는 이 정비소가 내 모델을 얼마나 많이 정비를 했는지 보여주게 하는 기능이 또 있어요. 예를 들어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고객이라 하면은 오 시리즈를 잘하는 정비 업체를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네 번째로는 에이아이 진단인데 여기는 연내 출시 예정이라 돼 있는데 연내 출시했습니다. 또 더 많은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하겠습니다.
어, 고객님들의 반응이 뜨겁다고 하셨는데 신빙성 있는 근거라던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laughs> 네네. 네네. <laughs> 저희가 서비스를 오픈했을 때 저희 수입차 제휴정비소에 가가지고 고객분들 만나서 서비스 소개시켜드리고 앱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굉장히 잘 만든 서비스라고 좀 극찬을 받아가지고 제가 또 서비스 만든 입장에서 좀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가입자 수가 되게 많아지셨다고 하셨는데 현재 상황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네네. 어, 저희가 정확한 숫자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저희가 매달 전달 대비 오십 퍼센트씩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할 텐데 뭐 아무래도 금액적인 측면은 무시 못 하잖아요.
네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공식 센터 대비해서 절반 정도 가격에 엔진오일 교환이나 소모품 교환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동일한 품질을 저희가 유지시키기 위해서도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 더카펫 꼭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제차 오너분들, 정비소 사업자분, 이 두 쪽이 다 뭔가 베네핏이 있어야 이 어플을 좀 많이 활용하실 것 같은데.
네. 어, 정비소 입장에서는 저희가 이번 달에 정비사몰이라고 정비사가 엔진오일, 미션오일, 브레이크오일 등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정비사몰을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정비명세서를 고객에게 카톡으로 간편하게 보낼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저희 앱을 통해서 본인의 정비소를 좀 홍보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정비사 분들한테도 호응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니저님, 제가 퀴즈 준비했는데 뭔지 한번 맞춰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어, 이거는 사륜 고정 모드 관련해서 문제가 생긴 경고등입니다.
진짜요?
네.
맞아요? 확실하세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정답 한번 보여주세요.
어, 맞네요. 더블유 디. 예. 하지만 저는 잘 아는데 고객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더카펫 다운받으셔서 경고등이 뜨시면은 바로바로 찍어서 더카펫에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가요?
네. <laughs>
에이아이 챗봇 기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네.
그거는 뭐예요?
챗봇은 저희가 기본적인 자동차의 증상만 선택을 하면은 어떤 증상인지 좀 알려주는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뭐 차의 시동을 켰는데 뭐 덜덜거린다 이러면은 체크만 하면은 이게 어떤 부품이 문제가 있는지 뭐 어떤 게 고장 났는지까지 다 알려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챗봇에다가 덜덜거려요라고 치면 되나요?
덜덜이라고 치면 나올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진짜요?
<laughs> 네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어, 저희 나갔던 분들 너무 좋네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 제일 좋은 분이 누구예요?
네네네.
최애 멤버.
최애 멤버요? 팀장님이 아닌 저희 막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우리 매니저님 어떠세요?
아, 저희 범인 매니저님 말씀하시죠?
네.
어, 잠시만요. 네, 너무 잘해주시고 어, 생각보다 춘춘 츤데레처럼 어, 뒤에서 잘 챙겨주셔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매니저님의 최애 멤버. 아, 제 최애 멤버는 어, 저희 멘토인 제니. 범위 매니저님 아닌 거네요. 아.
네, 제가 굉장히 잘 챙겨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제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분발하세요.
네.
끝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팀 전부 다 열심히 노력하고 고생해서 만든 서비스니까 저희가 더 개선해야 될 점이 있으면은 개선해야겠다고 바로바로 말씀 주시고 칭찬해야 될 점도 칭찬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더카펫 삼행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더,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카,
카펫을요.
펫.
펫처럼 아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부끄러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아, 빨리 가주세요.